블랙 공급기를 프린터기에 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에이치피 고속기 오오육이라는 모델입니다. 이 거, 공급기에 나사가 네 개가 있는데 여기다 놓으시고 위로 올립니다. 록타이트 사공일을 이용해서 여기다 붙이는데, 여기에 보시면은 압력 밸브가 여기에 있어요. 모든 이 기계, 이 공급장치에 압력을 잡아주는 중심은 이 압력 밸브가 기준이 됩니다. 기준이 됩니다. 여기 놨었을 때 이 보통 이 압력 밸브 높이와 여기 있는 카트리지 높이하고 거의 비슷하게 놓으시면 돼요. 원래는 이 카트리지가 있는 위치를 보시면 이쯤 되죠. 한, 한, 대략 이 정도 돼야 되는데, 이 정도 놓고 쓰셔야 되는데, 여기 대략 이게 턱이 걸려요. 살짝 여기 내리시면 됩니다. 최대한 여기 턱이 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높이 딱 받으시고 기준 잡으시고 설치를 하시면 되세요. 타이트 사공일 본드를, 본드를 뿌려주는데, 이 본드로만 하시면 안 됩니다. 본드로 해서 위치 다 잡고 다 붙이고 난 다음에 글루건 작업을 한번 더 해주셔야 돼요. 그렇게 하시면 탄탄하게 붙어 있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됐다, 그죠? 하셨으면은 잡으시고, 자, 음, 됐다. 요 정도, 대략 이 정도 되겠네요. 요 정도에서 이렇게 딱 붙이고 좀 놔두시면은 반대쪽이 딱 달라붙어요. 그러면 이게, 이게, 이게 이제 붙이는 작업을 다 한 게 아닙니다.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좀 지나시면 딱 붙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빠져요. 이거로 한번 작업을 해주세요. 이 구, 네. 이렇게 테두리를 이렇게 한번 사공일이 이쪽에 한번, 한번 일 차로 접착을 해주고 이 차로 테두리를 한번 해줍니다. 이거를 같이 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. 이게 왜 필요하냐면요, 프린트기마다 공급장치 압력 밸브가 위치해야 되는 위치가 높이가 다 달라요. 그 위치를 최적화에 맞는 위치에 고정하기 위해서 이 거치대가 필요하고요. 그 다음 또, 또 중요한 게 뭐냐, 렌탈 사업을 해보시면은 공간이 협소한 곳에 기계를 놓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옆에 이렇게, 이렇게 이런, 이런 장애물이 있으면 잉크를 여기다 보충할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차단 밸브 푸시고 얘만 딱 빼가지고 밖에 나와서 잉크, 잉크 보충하고 다시 여기다가 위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전체를 앞에서 한번 볼까요? 이렇게 보시고, 앞에서 이렇게 보시고, 이렇게 위치한다 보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